여러분, 나라에서 돈을 주는데 안 받으시면 어떡해요? 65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운동비로 쓸 수 있는 돈 약 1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자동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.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어요. 제 주변 어르신들 중에서도 이거 몰라서 못 받으신 분들 정말 많으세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신청하세요. 바쁘신 분들을 위해 핵심만 먼저 말씀드릴게요. 만 65세 이상 10만원 상품권 지급, 헬스장, 수영장, 요가 등에서 사용 가능. 신청은 온라인 홈페이지 전화 1551-9998번 또는 주민센터. 자, 이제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특히 신청 방법은 꼭 메모하세요. 이 제도 이름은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이에요. 문화체육관광부와 우리 동네 시청, 군청이 함께 만든 사업입니다. 왜 만들었냐고요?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려면 운동이 꼭 필요한데 헬스장 등록비가 부담되시잖아요. 그래서 정부가 우리가 운동비 드릴게요. 대신 꾸준히 운동하세요 하는 겁니다. 금액은 지역마다 조금씩 다른데요. 보통 10만원 정도 받으실 수 있어요. 결코 작은 돈은 아니죠? 자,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. 내가 받을 수 있는지. 기본 조건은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입니다. 그런데 신청자가 많으면 우선순위가 있어요. 바로 신청한 선착순입니다. 지자체별 예산 소진되면 받으실 수 없어요. 나는 해당이 안 될 것 같은데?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지역마다 다르니까 일단 신청부터 해보세요. 신청하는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신청해 보시고 안 된다고 하면 그때 포기하는 거예요. 확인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. 전화 1551-9998로 전화하시거나 주민센터 방문하시거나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돼요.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신청하려고 하는데요. 이 한마디만 하시면 친절하게 다 알려주십니다. 자, 이제 제일 중요한 신청 방법입니다. 신청 방법 역시 확인 방법이랑 똑같아요. 천천히 따라하세요. 신청 방법은 세 가지예요. 편하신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. 방법 1. 전화 신청입니다. 제일 간단하죠. 1551-9998로 전화하세요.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신청하러 전화했어요. 말씀하세요. 상담원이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. 본인 정보만 알려주시면 신청 완료. 방법 2. 주민센터 방문 신청입니다. 컴퓨터 어려우신 분들은 이 방법도 좋아요. 주민센터 복지과 찾아가세요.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신청하러 왔어요. 말씀하세요. 신분증과 휴대폰만 챙겨가시면 됩니다. 방법 3. 온라인 신청입니다. 스마트폰 쓰실 줄 아시는 분들은 집에서도 신청 가능해요. 네이버나 구글에 어르신 스포츠 상품권 검색하시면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. 우리 동네 선택하고 각종 약관에 동의하시고 간편인증 후 신청하면 완료입니다. 신청 시기도 꼭 확인하세요. 이번 2차 신청 기간은 9월 5일부터 각 지자체의 예산 소진 시까지입니다.
지자체별 예산이 한정되어 있어서 선착순 마감됩니다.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영상 끝나고 바로 확인해 보세요. 1551-9998 이 번호 메모해 두시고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. 언제 예산이 소진될지 모르잖아요. 상품권 받으면 문자로 옵니다. 이걸 어디서 쓰느냐? 동네 헬스장, 수영장, 요가, 필라테스 센터, 노인체육센터, 게이트볼장, 실버댄스 교실, 이런 곳 중 제로페이 가맹점에서 결제할 때 이 상품권으로 가능합니다. 그런데 착각하기 쉬운 사용이 아예 불가한 곳도 있습니다. 스포츠 용품점, 스포츠 시설의 매점이나 주차장, 약국 등 이렇게 체육활동과 직접 관련 없는 곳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운동복이나 운동화 같은 용품 사는 데는 못 쓰신다는 거예요. 오직 운동 수강료나 시설 이용료에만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신청할 때 우리 동네 어디서 쓸 수 있는지 목록을 꼭 받으세요. 실제로 이 상품권 받으신 할아버지 할머니 부부가 말씀하셨어요.
요가 배우고 싶어도 돈이 아까워서 못 갔는데 이거 받고 매일 나가요.
친구도 생기고 건강도 좋아졌어요.
돈도 아끼고 건강도 챙기고 친구도 사귀고 일석삼조 아니겠어요? 자, 여기서 꼭 말씀드릴 게 있어요. 신청 안 하면 절대 못 받아요. 정부가 알아서 지급하지 않습니다. 예산 소진되면 조기 마감됩니다. 늦으면 다음 기회까지 기다려야 해요. 그리고 사용 기한도 있어요. 25년도 12월 31일까지입니다. 운동과 관련 없는 곳에서는 사용 불가 한 점도 기억해 주세요. 그리고 한 가지 더. 주변에 어르신 계시면 이 영상이나 내용을 꼭 전달해 주세요. 정보가 없어서 못 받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. 정부가 만들어둔 제도, 내가 낸 세금으로 만들어진 혜택입니다. 받을 수 있는데 안 받으면 그게 더 손해죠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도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